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초등 구월 수업 나눔의 날 라방 워크숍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오늘 어, 디지털과 함께 놀면서 재밌게 배우는 미래 수업이라는 주제로 라방 워크숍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는 사회를 맡은 인천 간재월초등학교 교사 유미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와 함께 두 분의 멋진 선생님께서 어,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자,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오토드로우를 이용한 미래의 명함 만들기 수업 사례 발표를 맡게 된 부평서초 교사 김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첫 번째 주제를 소개해 주실 선생님부터 들어가 볼게요. 오토드로우를 활용한 미래의 명함 만들기 사례입니다. 가보시죠.
오늘 오토 활용한 디지털 놀이 수업 사례 발표를 맡게 된 김성민입니다. 우선 오토드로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학생들이 또는 교사들이 그린 어, 이미지를 에이아이가 인식하여 가장 좋은 이미지로 제시하는 어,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는 어, 에이아이가 인식해서 그림을 인식한다 그러면 그 어떤 친구들한테 좋죠?
어, 어떻게 보면 그림 실력에 자신이 없는 고학년 학생들이거나 아니면 그림을 그리기 좀 어려워하는 저학년 학생들에게 어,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중 하나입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아, 그림에 좀 자신이 없고 소질이 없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유용한 어플리케이션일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선생님은 오늘 몇 학년 사례를 가지고 나오셨어요?
아, 저는 오늘 이 학년 학생들을 사례로 오토드로우를 활용해서 진로 수업과 통합교과를 연계한 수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학년이 할 수 있어요?
어, 네, 이 학년 친구들도 조금의 연습만, 하, 조금의 연습 시간만 주어진다면 훨씬 재미있고 알차게 수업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우선 제가 오토드로우를 어, 수업에 적용하게 된 어, 그런 생각, 네, 계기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계기? 음, 네.
어, 우선 뭐 저학년이나 고학년 상관없이 저는 디지털 수업을 준비할 때 가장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접근성인데요.
접근성.
네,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어야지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아니면 생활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하셨어요. 쉽게 접근하라.
네, 그래서 어, 저는 이 오토드로우의 가장 큰 장점이 회원, 회원 가입과 로그인 없이도 바로 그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는 생각이 들었, 들었습니다.
네. 아, 너무, 너무 좋은데요. 밑줄 쳐야 될 것 같아요. 회원 가입과 로그인 없이 사용하라. 그래서 저학년이 가능했나 봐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오토드로우는 그림 이미지이기 때문에 요즘 문제가 되는 저작권 문제도 있는데 어, 여기서 만들어진 이미지 파일은 씨씨엘이라는 오픈 소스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출처만 밝힌다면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그러면 여기서 출처라 하면 AutoDraw.
네, 그렇죠.
아, 너무 좋은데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오후에 접속해 보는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우선 어, AutoDraw는 저는 크롬으로 어, 이렇게 들어가 보실 걸 추천해 드리는데요.
음.
어, 이 아무래도 구글에서 만들다 보니까 기본 베이스 언어가 영어예요. 그래서 저학년 학생들에게 사실 영어로 된 이런 메뉴들을 선택하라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하거든요. 그래서 크롬으로 들어갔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번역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선 크롬으로 들어가셔서요. 어, 구글에서 AutoDraw 한번 검색해 보실게요. 들어가면 여기 이렇게 번역하는 창이 뜨는데 이게 태블릿, 태블릿으로 접속을 해도 똑같이 뜨거든요. 그래서 저학년 학생들에게는 아무래도 저희 국어, 한국어 훨씬 익숙하겠죠.
네.
한국어로 번역을 한 다음
아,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어 변환.
네, 그리고 그리기 시작으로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기 시작.
그러면 같이 AutoDraw에서 볼 수 있는 왼쪽 메뉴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여기 자동 그리기라고 네, 반짝이는 펜이 보이는데 저는 학생들에게 이거를 반짝 펜이라고 불러요. 네, 어, 제가 그냥 간단하게 사과를 한번 그려볼게요.
아, 사과를, 네.
그냥 정말 간단하게. 네, 태블릿이나 아니면 패드가 있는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 훨씬 더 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자, 간단하게 한번 사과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과 모양을 간단하게 그리면 위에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서 사과 중에서 좋은 이미지, 사과들 중에 좋은 이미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사과를. 아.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골라 선택을 하면, 네.
어, 어, 대박. 너무 좋아.
음.
저 지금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이 외에도 반짝 펜, 이 외에도, 네.
반짝이 펜, 네, 외에도, 네.
그 외에도 그냥 학생들이 자기가 그림을 그리고 싶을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리기, 그냥 반짝이지 않는 펜을 이용해서 자유롭게 굵기 조절까지 해서 어, 그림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볼 수 있고요.
네. 음. 샌드위치인가요?
아, 그냥 세모, 학생들이 배우는 삼각형, 사각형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아, 샌. <laughs> 삼각형, 사각형.
네, 그리고 자기 그림에 대해서 어, 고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그림의 설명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밑에 텍스트 입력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
음. 아,
네, 근데 이것만 끝나면 좀 재미가 없죠? 이제 색칠하기.
그죠, 재미없죠.
네, 색칠하기가 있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채우다 이 메뉴가 있어요.
아, 색칠하기. 채우다. 저게 한글로 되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클릭, 네.
<laughs> 채우다.
네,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색깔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여기 안에다가 색칠을 해주면 색칠까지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저 위에 초록 잎사귀는 초록으로 해줘 보세요.
아, 그럴까요? 네.
네, 어떻게 되나 보고 싶어요. 초록.
초록색까지.
아, 이쁘네요.
네.
<laughs> 애들이, 애들이 이렇게 하면 이거 하다가 시간 갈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서.
어, 네.
예, 실제로 이 학년한테 해보면 애들이 어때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처음에 굉장히 신기하면서도 학생들이 좋다는 점이 색칠하는 시간이 단축, 이렇게 절약돼서 너무 좋아요.
아이들? 네. 음, 음. 그럴 것 같아요. 음. 아,
선생님, 그림을 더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아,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미술 시간이나 아니면 창체 진로 시간에 충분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인 것 같습니다.
와. 야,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선생님들께서는 어 그러면 학생들이 이렇게 만든 그림 파일을 어떻게 저장하고 학생들과 공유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음.
여기 맨 왼쪽에 보시면 이 세 줄짜리 보이시죠?
세 줄. 네, 세 줄 보입니다.
네. 네.
네.
이거를 한번 눌러 보시면요.
네, 세 줄을 클릭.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 다운로드 보이네요.
네. 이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면 이제 자동으로 밑에 어, 선생님들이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는 위치로 다운로드가 되는데요.
네.
어, 파일은 이게 피엔지 파일로 저장이 되지만 선생님들께서 제이피지나 아니면 제이피이지로 변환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언제든지 변환도 가능하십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학생들과 조금 더 공유를 하고 싶다.
네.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패들렛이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띵커벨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유할 수 있는데 여기 공유하기를 눌러 보시면요.
음. 네.
네, 잠시만요. 네, 공유 준비 중이라 뜨고 여기 링크 카피가 있어요. 네, 이 카피 링크를 누르면 자동으로 복사가 돼서 이제 어, 주소창이나 패들렛에 그 주소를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요.
아.
잠시만요. 네.
네, 지금 선생님은 공유하는 내용을 지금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네, 이래서 어, 지금 어, 왜 안 될까요?
지금 라이브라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떨리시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주소창을 입력을 해주시면 어, 패들렛이나 아니면 선생님들 개인 학급 에스엔에스에도 충분히 공유가 가능해서 학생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음. 음. 자, 그렇다면 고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카피 링크 해가지고 뭐 패들렛이나 어디다 올릴 수 있는데, 만약 선생님 반 이 학년 아이들은 이걸 공유할 때 어떻게 하셨는지 조금 의문이 듭니다.
네, 사실 저도 이 부분이 가장 저학년 학생들에게 지도하기 어려운 부분이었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패들렛을 이용해서 학생들에게 공유하게 하고 패들렛에 들어가 붙여넣기까지 지도를 하고 싶었으나 어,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아직 공유에 대한 개념 잡기가 좀 어려워서 어, 요즘은 태블릿마다 아마 학교 구글 계정이 만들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학생들 구글 계정으로 들어, 이메일로 들어가 이메일로 제 어, 제 주소로 학생들이 이미지 파일을 보낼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요. 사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담임 선생님들의 좀 수고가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아, 어떤, 어, 그렇죠.
네. 뭐 그 외에도 선생님들께서 저학년 대상으로 공유하기 좋은 방법이 있으시면 한번 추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자, 그럼 이제 선생님 이걸로 도대체 어떤 수업을 하셨는지 낱낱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수업 사례를 어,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여주, 보여주시겠어요? 네, 저는 이 AutoDraw를 활용해서 진로랑 통합 시간을 연계해서 수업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우선 진로 시간을 이용해서 AutoDraw의 사용법에 대해 간단하게 학습을 하고 학생들이 이 사용법을 익힌 다음 미래의 명함 만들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아, 네.
이렇게 만든 미래의 명함은 통합 교과 시간에 가을 동네 한 바퀴에서 직업놀이 준비하기에서 명찰로,
학생들이 직접 명찰을 취하고 다녔어요?
네, 자신들이 만든 미래의 명함으로 그것을 제가 출력해줘서 네, 직업놀이 할 때 자신들의 명함으로, 아, 명찰로, 네,
출력해서? 와, 지금, 지금 김성민 선생님 그 명찰처럼 거기에 차고 다닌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와, 아이들 너무 좋아했을 것 같은데요?
네, 학생들이 자기가 직접 선, 만들어 본 명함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애착을 가지고 직업놀이에 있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너무 재밌게 잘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또 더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우선 진로 시간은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잡았어요.
두 시간.
아무래도 저학년 시- 학생들이다 보니까 사용법을 알려주고 익히는 데 있어서 두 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을 했, 했고요.
네.
어, 첫 번째 활동으로는 자신의 꿈, 뭐 직업이나 하고 싶은 일을 마인드맵으로 정리를 해본 다음에 자기가 어떤 일에 관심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정리를 해본 다음 두 번째 활동으로 AutoDraw 사용 방법까지 알아보고 세 번째 활동으로는 AutoDraw로 미래의 명함 만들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첫 번째 활동으로는 이렇게 마인드맵을 만들어 보, 보았고요. 네.
아, 마인드맵으로. 아, 아, 오, 놀라워라. 아이들이 한 거예요?
아, 네. 아, 저희 학, 반 학생들이 네, 시, <laughs> 한 시간 정도.
아, 저, 어, 한 시간 정도?
네네.
근데 왼쪽은 김성민 선생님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여기 길, 네, 길, <laughs> 네.
길땡민.
제, 제가 아니라 <laughs> 저희 반 학생 길, 네, 이런, 네, 학생이고요.
아, 아, 좀 믿어지지 않는데 지금 이 학년이 저렇게 마인드 매핑을 잘했다니까 깜짝 놀랐는데 나중에 마인드 매핑 강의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유.
<laughs> 네, 아무튼 어, 너무 좋아요. 첫 번째 저렇게 마인드 맵으로 정리를 하고.
네. 그래서 우선 자기가 하고 싶은 일과 직업을 정한 다음에 이제 AutoDraw 사용 방법을 알아보고 오토드로우로 네, 미래의 명함 만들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음, 지금 태블릿 피씨로. 아. 네, 우리 선생님의 놀라운 준비, 지금 초상권 침해를 하지 않기 위해서 하트 모양으로 지금 아이들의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얼굴 모습은 여러분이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좋네요. 네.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통합 가을 시간으로 넘어갔는데요. 이제 동네 한 바퀴 직업놀이 준비하기로 들어갔어요. 이렇게 만든 미래의 명함을 친구들과 퀴즈 형식으로, 네, 퀴즈 형식으로 내가 이 명함을 만들었는데 나는 어떤 직업을 원하는 건지 한번 맞춰볼래?
네. 어, 퀴즈.
라는 식으로 한번 퀴즈도 해보았고요. 그리고 나서 어, 비슷한 직업이나 하고 싶은 일을 정한 친구들끼리 모여서 직업놀이 준비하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모여서? 아.
네, 그래서 우선은 어, 교과서에서는 이렇게 직업놀이 준비하기가 이런 식으로 나와서 저도 직업, 하는 일, 필요한 도구나 물건을 이 시간 내에 준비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자 했습니다. 첫 번째 활동으로는 친구들끼리 미래의 명함 어, 퀴즈 내기를 해봤는데요. 선생님들도 한번 같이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부터 선생님들 한번 문제 같이 맞춰볼게요.
네.
네.
학생들의 작품인데요. 저희 이제 학생 중에 한 명이 자기 이름을 이렇게 쓰고,
아. 음. 이름인 거죠, 지금?
네네, 여기 가운데 <laughs> 아, 좀 가렸습니다, 제가.
제, 제가 보면 가운데 이름은 아, 가렸구나.
네.
그러면 손땡 뭔데?
그리고 네, 이 밑에 이 친구가 하고 싶어하는 직업인데요.
밑에를, 밑에를. 네.
댓글로 과연 이게 무슨 직업을 표현한 건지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열정 교사님께서 손오공인가요?
아, 소, 아, 손오공은 아닙니다.
손오공? 아닙니다. 아, 안타깝게 지금, 지금 사실은 열정 교사님이 너무 댓글 참여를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대단하신 선생님입니다.
<laughs> 아유.
네. 자, 퀴즈 지금 문제 한번 맞춰보시고요. 네. 직업명 올려주세요. 네.
네, 학생이 유튜버라고 이렇게 자기의 직업을 명함으로 표, 표현해 봤는데요.
와, 박인조 선생님 대단하다.
어, 네.
저 지금 삼십 분 봐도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아, 대단합니다.
여기서 지도했을 때 제가 학생들한테 강조했지만 잘 안 된 부분이 이렇게 명함을 넣을 때 어, 자기의 직업과 관련된 이미지를 조금 넣었으면 조금 더 좋은 작품이 나왔을 텐데 어, 제가 강조했지만 학생들이 워낙 재밌게 참여하다 보니까 <laughs> 제 설명이 잘 안 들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잘 안 되면, 아, 지, 좀, 네. 음. 아. 네. 네. 아, 근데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면 보통 명함 만든다, 미래에 뭐 한다 그러면 항상 미래의 직업군을 그리는 그림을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계속 해왔어요.
네, 맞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저게 더 창의적인 것 같아요.
아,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창의 인재를 키우잖아요, 우리 인천이. 그래서 선생님 아이들이 더 똑똑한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너무 좋은, 좋은 수업 사례였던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너무 놀라워합니다. 네, 계속해 주시죠.
네, 더불어서 네, 이런 식으로 자기가 만든 명함을 친구들과 함께 퀴즈 내기를 통해서 한번 재밌는 시간을 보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만 끝나, 끝나면 학생들이 모든 작품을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학생들의 그림을 패들렛에 다 모아서 약간 전시회처럼 학생들에게 소개도 한번 해주었습니다.
음.
화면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아, 전시회를 열었어요.
네, 간단하게
아, 아이들이 했던 거네요.
네, 해서 네, 학생들이 패들렛으로 자신들이 어, 만든 이런 작품을 인터넷에 공유를 하고 어, 집에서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이 부분에서는 좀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네, 학생들이 자유롭게 한번 공유도 하고 댓글도 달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도움도 받고, 네. 네. 음.
그 외에 이 학년, 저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할 수 있는 수업을 소개드리, 소개드릴게요.
아, 이거 외에도 또, 네.
네, 어, 일, 이 학년 학생들 속담 공부 많이 하잖아요. 네, 속담 공부할 때 제가 학생들에게 하나씩 무작위로 속담을 하나씩 나눠줘요.
그쵸. 아, 네네.
그럼 학생들이 그 무작위로 뽑은 속담을 보고 태블릿으로 이제 AutoDraw를 이용해 그림으로 표현해보고 그거를 서로 설명하고 맞추어 보는 시간까지 어, 활용할 수 있거든요.
속담을? 어. 아, 그럼 만약에 아이가 땀 이게 귀인데 모르는 아이는 어떻게 했나요?
아, 모르는 학생들에게, 모르는 학생은 우선 담임교사에게 와서 설명을 듣고, 네, 속담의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 AutoDraw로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아, 네. 네. 아, 네네. 네, 여러 가지 지금, 가지 지금 사례를 어, 말씀해 주시고 계셨는데요. 자, 그러면 초반에 제가 어, 서화초 이명희 선생님 질문하셨던 이 학년 학생들, 특히 저학년은 학생들 간의 격차가 심할 것 같다. 디지털 기능에 대한 격차, 능력에 대한 격차가 심할 것 같은데 이 부분 어떻게 지도하셨는지 어, 궁금해 하셨습니다. 그 부분 한번 소, 네, 소개해 주세요.
아, 네, 저도 어, 저학년 학생들 대상으로 디지털 교육 수업을 할 때 가장 신경 쓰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무래도 학생들마다 도구에 대한, 도구 사용에 대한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저도 여러모로 방법을 사용해 봤던 것 같습니다. 어, 매뉴얼을 직접 만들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방, 매뉴얼 책자 같은 거를 만들어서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한테 나누어 주, 보기도 했지만 사실 매뉴얼 책을 준다고 해도 그 안에 내용 자체가 학생들한테 익숙한 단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은 아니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또 기능이니까 매뉴얼을 봐도 모를 수 있어요.
네. 오히려 어, 디지털 교구를 잘 활용한 학생들을 이용해서 또래 선생님으로 네, 일 대일로 짝을 지어줘서 어, 학생들의 개인차를 줄이고자 하였고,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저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태블릿을 티비 화면으로 그대로 미러링을 했어요.
더 좋은 방법은? 와, 너무 좋다. 음.
그래서 미러링을 하고 난 다음 제가 행동을 보여주면서 자, 오른쪽 끝 검지손가락으로 쓱 내려보세요.
아하.
그러면 이제 티비 화면에 그대로 미러링이 되니까 학생들이 해보면서 저랑 같은 화면이 나오니까 안정감도 느끼고 똑같은 메뉴들이 있으니까 같이 눌러보면서 메뉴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개인차를 좀 극복하고자 노력해 보았습니다.
음. 우와. 너무 좋은 아이디어였습니다. 선생님의 그동안에 지도했던 노하우가 여기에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두 가지 지금 사례를 알려드렸는데 꼬마 또래 선생님을 활용한다. 두 번째는 미러링을 이용해서 선생님과 학생들이 같은 기종으로 어, 지도를 했다라는 꿀팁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 사이에 좀 전에 올라왔던 열정교사 선생님께서 학교에 보급되는 태블릿 피씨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그래서 교실로 태블릿 피씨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네, 정보실에 있는 태블릿 피씨 이제 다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다 가져오셔서 지금부터 오토 드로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 걸음 한 걸음 또박또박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 어, 해드렸는데요.
이 외에도 저는 이제 다음 어, 시간에는 동네 한, 아마 이 학년 선생님들은 아실 거예요. 이제 동네 한 바퀴 시간에 자기가 살고 싶은 동네 소개하기 하잖아요. 저는 거기서 디, 사, 활용할 디지털 교구로 화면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네.
네. 오조봇을 활용해서 한번 동네 소개하기를 해볼 생각이에요.
음,
학생들이 이렇게 만든 살고 싶은 동네를 오조봇이 길을 지나가면서, 아마 오조봇에 대해서는 어, 네, 다음.
음. 다음, 다음 라방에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오늘 다 하시면 안 돼요, 선생님. 네. <laughs> 워워.
오조봇이, 오조봇이 지나가면서 자기가 어, 살고 싶은 동네에 대해서 소개해보는 시간까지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네.
선생님들께서도 많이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까지 이 학년 저학년의 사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방금 선생님이 저학년의 좋은 사례 많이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런 사례를 또 선생님들께서 댓글로 같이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